자, 우리가 뭔가 사소한 깨달음이든 큰 깨달음이든 뭔가를 깨닫고 성장해 가는데 내 안에 의심과 불안이 여전히 남아있다고 하면 내가 성장한 게 맞나? 성숙된 게 맞나? 내가 어떤 깨달음을 얻은 게 맞나? 이런 이제 걱정이 든단 말이에요. 그랬을 때 다른 쪽으로 점검해 보는 것 중에서 내 의도가 아직도 있나? 내가 어떤 의도를 가지고서 내 성숙을, 나의 배움을, 깨달음을 점검하고 있지는 않나? 내가 의도가 있다고 하면 뭐예요? 내 관념의 옳고 그름에 여전히 주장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의도대로 가려고 할 테니까, 관성은. 그러니까 그렇다고 하면 내가 자유롭지 못하잖아요. 그렇다고 하면 옛날이나 그대로, 옛날 사람 그대로 그 마음과 그 행동을 가지고 하는데 사람들은 다 속여도 자기 자신은 못 속이잖아요. 그러니까 스스로는 어느 때는 된 것 같고 어느 때는 안 된 것 같고 이렇게 혼란스럽단 말이에요. 그럴 때 내 의도가, 내 의도성이 나를 어느 식으로 끌고 가는가, 그리고 내 밑마음이 어떤 의도를 가지고 말을 하거나 어떤 의도를 가지고 행동하느냐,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내 공부가 성숙되어 가고 깊어져 간다고 하면 그 의도로부터 내가 노연하지 않겠어요? 의도는 뭘 만듭니까? 내 어떤 관념의 옳고 그름의 방향성을 만들잖아요. 그리고 그 방향성은 결국 행동으로 이어질 겁니다. 내가 옳다고 하는 것을 하겠지요. 내가 옳지 않다고 하는 것을 안 하겠지요. 이런 행동성을 만들기 때문에 내 관점이 만드는 관념은 결국 의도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건 조건 지어질 수밖에 없고, 그렇다면 그 조건 지어짐이 내 그동안에 살아왔던 그 패턴이 그 패턴이라는 말이에요. 자, 그런 것들을 잘 살펴보고 내 의도 안에 있는 행동이 내가 이거를 성숙되어 간다고 느끼고 깨달았다고 느끼는가, 아니면 내 의도가 어느 날 보니까 사라지고 그냥 있는 것을 있는 그대로 보면서 편안하게 느끼고 있는가, 이 두 가지를 보면 아, 내가 잘하고 있네, 썩 괜찮네, 역시 나야, 이렇게 될 수 있는 거고, 자, 내가 잘하고 있다고 믿고 막 그것을 내 스스로는 힘을 주는데도 마음 어디 한 구석에서 슬금슬금 불안이 올라온다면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이거 아닌 것 같은데, 뭔가 잘못됐는데, 이렇게. 그러면 잘못됐다는 것에 사로잡히지 마시고 잘못됐다고 하는 그 느낌을 알아차려주라는 거예요. 세상은 잘 되고 잘못된 게 있나요?
잘 되고 잘못된 게 어디 있습니까? 전쟁도 살인이라는 것은 잘못됐지만은 또 한 나라의 국익으로 보면 잘된 것이고 자기들끼리는 이런 식으로 잘되고 잘못된 것이 다 어떤 지극히 주관적인 선에서 이루어지는 힘의 논리 아니에요. 자, 그랬을 때 그런 것들에 휘둘리지 말고 내가 그것을 그대로 보고 있느냐, 그리고 그것을 내가 이렇게 생각하고 있고 그 판단에 따라서 이렇게 살고 있구나. 판단이나 생각은 써야 합니다. 맞죠? 살아가는 동안에 생각 안 하고 살 거예요. 판단 안 하고 살 겁니까? 다 해야죠. 근데 어떻게 집착하지 않고 사로잡히지 않은 채로 그것을 해야 되지. 사로잡혀서 이것이 반드시 옳아, 이것이 반드시 틀려, 이제 이런 상태가 되는 것이 의도에 사로잡힌 것이거든요. 그런 부분을 보면서 내가 의도를 갖고 살되 의도에 사로잡히지 않고 의도를 자유자재로 쓰면서 그 의도에 걸리지 않는 것, 이제 이렇게만 된다고 하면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우리가 욕구를 가지고 사는 사람으로 죽는 날까지 그 욕구를 가지고 살 텐데 배고프면 먹어야 되잖아요. 그 욕구 나쁜 건가요? 생존 나쁜 건가요? 그런데 이제 이것이 어떤 의도에 우리가 집착하고 사로잡혀서 눈이 멀게 되면 이제 그때부터 문제가 되는 거잖아요. 무슨 문제예요? 나를 불행하게 한다는 문제가 있어요. 나를 고통스럽게 한다는 문제가 있습니다. 우리는 행복해야 되잖아요. 자유로워야 되는데 그 의도 때문에 내가 행복해지고자 하는 의도인데 그 의도에 사로잡혔다는 것을 몰랐기 때문에 내가 불행의 늪으로 자꾸 빠지는 거니까 그것에 대해서 어떻게만 하면, 알아차리기만 하면 그것은 내 생각이었구나. 내가 그렇다고 믿은 거구나. 내 마음이 그런다는 거구나. 실제로 그런 것은 아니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있는 그대로 보고 있는 그대로 알아차리고 이런 것이 연습이 되어서 나의 경향성과 의도성, 그리고 그 행동력이 만드는 결과물, 그거를 통해서 일어나는 감정들까지 잘 알아차려 보면 좋겠습니다.